차지 라이플로 고춧가루 뿌리는 게 제일 재밌긴 해 솔직히.
아, 또 차라 보여줘야 돼.
너도?
아, 이 새끼 어차피 백 핑인데 내 핑만 육십에서 백삼십으로 늘어났네. 개손해 아니야 이거. 내 핑만 내, 내 핑만 두 배 늘었잖아. 나 도표는 육십 나오는데.
여기 어딘데?
싱가포르.
백이면 할만하지.
백삼십이라고 씨.
백삼십도 할만하지.
너나 해 벌주냐.
백오십까지는 할만해 멍청아. 벌지야.
외갈 해. 아니 도쿄 가면 어? 넌 어차피 백이고 난 육십인데. 쓸데기가 싱가포르에서.
도쿄에선 오십이야.
도쿄 왜 안 해 가면?
딴 데도 해보는 거지 뭐. 거기 하도 개판이라 그러니까 지금.
Later.
에휴 이 새끼들. 하던 데 살래? 아니 아예 접속 종류를 왜 하는 거야? 메인 메뉴로 돌아가게 하면 된다니까. 아예 껐다 키네 얘는.
브이핑 해야 돼 벌주냐나.
아 벌진이 브이피엔까지 키네. 에이맥은 왜 안 키냐고. 또 켜보시지.
뒤질라고 씨.
이곳은 내 실패가 열매를 맺은 곳이다. 내가 막지 못해서 많은
이렇게 중얼중얼거리냐.
왜, 왜 이렇게 말이 많아.
그니까.
아, 이 새끼 맛있는 보라가 빠먹었네. 아니 파밍 어디서 해야 돼 미치겠네. 이제 어디로 가냐?
야 나 탭스 탭스 배웠거든.
용싸?
내 무빙 한번 봐줘. 어떤?
그러니까 씨발 제자리 제자리 뛰기 안 돼?
아니 제자리에서 뛴 게 아니라 공중에서 방향 바꾸잖아 멍청아. 잘 보라고.
안 먹고 오는데. 가자.
안 바꿔?
어. 제자리 점프한대. 가자. 씨발 이렇게 빙빙 돌고 있어.
안 되는데 그러면.
뭐야 여기 있다.
들어가 들어가.
아 렉 뭐야.
밝혀내 주마. 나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이다. 충전 중. 실드를 충전 중이다. 장막을
아우 씨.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자리가 굉장히 안 좋은데?
하나 잡았다.
이리로 갈게.
둘 둘 둘 둘 잡았어.
또 다른 적수를 쓰러뜨렸다.
마지막 마지막 끝났어.
나 내랑 저기 블러드하운드랑 건물에 갇혀가지고 씨.
와 존나 힘들다 씨.
아, 좀 뭐 쓸모일 수도 있지. 사람이 왜 이렇게 각박해.
이해할 수가 없네.
야, 그냥 타고 가자. 공쓰기 여기서. 야, 이럴 줄 알고 내가 쉘을 스무 개 들고 갔지.
피나 치워.
우리 왼쪽으로 돌까?
우리 왼쪽으로 돌아야 돼.
카다로 들어가자.
이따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어.
타격한다. 장막 뒤에 공격받고 있어. 내 심장 소리를
어떻게 나올라 들어간 거야? 나왔네? 뭐야 씨발. 쟤 나왔네. 아니 스카우트 왜 이렇게 안 맞아? 버그 아님?
뭐야 이거.
야야야.
좆됐다.
실드 충전 중이다.
옆에서 튀어나온 애가 우리 쐈어. 다른 애 다른 애.
상처.
그렇다. 쉘 스무 개 들고 온 거 여섯 개 남았다.
장막의 뒤를 밝히게.
다시 돌아가자는데?
돌아갈 필요 없어. 있어도 돼.
실드를 충전.
아니 일로 갈래? 일로 와볼래? 문 타볼까? 뒤지겠지?
우린 이미 다음 링 안에
당연히 씨, 거기 가서 뭐하게. 안 뚫려있어 거기.
뚫리, 뚫리는 거 아니야 여기? 아, 안 뚫리는데 여기. <laughs> 야, 못 들어간대. 야, 심지어 코스틱임 씨. 개극혐이다.
장막을 걷어내게.
야, 탄 충분하냐?
공격받는 중이다. 실드 충전.
내려왔는데?
쏴 뭐해. 뭐야 이거.
대박.
저 새끼 뭐하냐? 들어갔어 왜 뒤져? 아 진짜 답답하네 저 새끼 진짜. 씨. 처음부터 끝까지 마음에 안 드네. 일 대일 떴거든. 근데 상대가 그거였음. 얼터. 화력에서 밀린다고? 프라울러가.
야, 근데 하필 또 독가스만 있어가지고 씨. 도와주러 와. 나 독가스 가지고.
큐스원 어때? 기분 좋지?
아, 괜찮은데?
<laughs> 궁까지 써봐.
점패드 고! 점패드 고!
고고고고.
장막의 뒤를 밝히게.
가자 가자.
굽혀.
심장으로 꿰뚫어. 다른
음.
장전 중. 적을 제거해. 챔피언이라도 장 받아들여.
어우 달아.
내 장막을 꿰뚫어 보리라. 들이 날 쏘고 있어. 장전 중.
이게 안 죽었어?
아크스타를 던진다.
집 안으로 들어갔다.
라이벌과 마주쳤다.
아, 둘인데?
적을 쓰러뜨렸다. 적을 무대 밖으로 보냈다. 장막 뒤엔 어떤 거짓이 있을까?
그냥 살리지, 어디가 얘. 뭐야, 공격 받고 있는데? 윙맨 스카우트인데?
아이켠의 주마.
이게 맞아? 야, 공 떨린다.
실드를 충전 중이다.
한놈 컷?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적을 제거했다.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더 있잖아. 이런, 씨. 아이씨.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피닉스 키트 사용 중.
피 좀 채울게.
누구 왔다는데?
어, 왔다. 그 근처다.
모든 것을
아니, 나 왜 이렇게 피가 없냐?
뭐야, 쟤.
얘 맞아? 개피.
이렇게 분 구해줄지.
금고 따라갈 거냐? 금고 따라 안 갈 거면 여기 가자. 용암 자이펀.
뭐야, 이거.
이쪽으로 가야.
이거 발소리 뭐야? 야, 일로 와서 킬 하나 먹었다. 게이드.
이렇게 실드를 충전하는 중.
뭐야? 스캔. 야, 너 갑바 없다.
내 심장을 꺼내.
가, 갑바 챙겨라.
뭐야, 나 가빠이 없어. 아, 누가 갈았냐, 씨. 잡고 살려, 잡고. 어, 황빼이구나.
방빼이.
온다.
아, 우리 팀 어디 갔어, 씨. 야, 뒤에.
얘 마지막인데? 뭐냐? 새로운 팀이구나.
아, 한 명이라며.
아니, 쉴드 어떤 새끼가 갈았냐. 아, 씨발. 또 낚였네.
그 쉴드 내가 맛있게 갈았는데.
갈았으면 갈았다고 말해줘야지. 또 당했네.
야, 그거 네가 먹을 때 꾹 눌려서 안 먹으면 피 더 적은 걸로 안 바뀌어. 한 번 눌려서 갈면 더 적을 때만 갈림.
그런 게 있어?
당연하지.
근데?
무서워.
지붕, 지붕.
야, 집안에
적
뭐야 이거.
뒤에 있다.
다른 캐릭터 다른 캐릭터 다른 캐릭터. 씨발 갈 뻔했다.
자, 잡았다 잡았다. 상자에 찍나 했는데 상자에 저기 있었어. 한 명성. 다 잡았냐?
하나 남았어. 어딘지 모르겠어.
아까 집안에 있었는데?
오 씨발 나 갈 뻔했다. 걔 마지막이야. 아까 그 친구들 살리고 도망온 거임 걔 혼자.
줄탄 소리 나는데?
아 안 보여. 버텨 버텨. 애들 올 거야. 뒤에 있냐?
집인데? 저기 저기 뭐야 이거? 여기 뭐야?
빼 빼 빼.
뒤로 빼. 산에 나고.
하나 잡았어.
헤드 깔아?
박아야 돼 박아야 돼. 궁, 궁 줘봐. 싸운다 지금 지들끼리.
뭐야? 뒤에 있는데? 뒤에 뒤에. 야 뒤에 뒤에 뒤에. 아, 이 새끼 미쳤나 뭐야 이거? 야, 나 회생 좀. 걸림.
뭐야 이거.
다시 타.
모르는데?
아니 궁으로 빼줄라 그랬는데 오른쪽에 나타난 애들이 새로운 애들이었어. 빠질 데가 없다, 빠질 데가. 아, 그 밑에서 걔들 올라오는 거 견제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거기서 튀어나오냐, 짜증나게 씨. 결국 가만히 있었으면 반이라도 갔을 것을 지들이 제일 먼저 죽었음. 차지 라이플로 고춧가루 뿌리는 게 제일 재밌긴 해, 솔직히.
아, 또 차라 보여줘야 돼?
너도?
적을 공격받고 있어.
와, 차라 주면 개역겹네.
공격받고 있어. 적을 맞췄다.
너 미쳤네.
적을 부상 입혔다.
도망가는데?
적을 발견했다.
이 차라의 위험에 어쩔 수 없었겠지.
저 지역을 조심히 봐야겠어.
가자는데? 쟤는.
다음 링 아니다. 우리 사격한다. 적을 부상 입혔다. 적을 맞췄다.
다 시비 걸어. 딜달해. 야, 빼.
나 공격받고 있어. 실드를 충전 중이다.
여기도 다 저격이네.
뭐야? 뒤에 왔다, 뒤에.
모든 것을 밝히리라. 적들이 날 쏘.
야, 빼, 빼, 빼. 뒤에 다른 놈 온다.
뺄 데가 없는데?
장전 중.
뭐야?
어, 버그인가?
버그 아님? 영 데미지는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씨발. <laughs> 레전드네.